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좋았어. 가자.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좋았어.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작업 끝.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작업 끝.
이동.
작업 끝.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좋았어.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렇게 하죠.
전진 앞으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가자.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갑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대기 중.
작업 끝.
좋았어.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가자. 대기 중. 가자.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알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갑니다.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이동.
거긴 못 치겠는데요.
붙어볼까요, 송이?
있습니다.
목표 설정.
있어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